네, 안녕하십니까. 이노비즈 협회 협회장 조홍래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서도 참석해 주신 우리 박영선 장관님, 그리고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 우리 이재홍 원장님, 중소벤처기업 우리 진흥공단 김학도 이사장님, 스마트 제조혁신 추진단 박한구 단장님, 그리고 정윤모 기술보증기금 이사장님, 대중소 농어업협력재단 우리 김순철 사무총장님 감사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기술 혁신을 선도하면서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유공자와 가족 여러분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비대면으로 자리를 빛내주시는 수상자 여러분에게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국내 최대 기술 혁신 전시회인 제21회 중소기업 기술 혁신 대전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올해 행사는 코로나 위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며 개최하는 행사이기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중소기업 혁신대전은 이노비즈 기업과 연구기관 그리고 기술인재, 정부 유관기관이 모두 함께 모여 기술 혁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아울러 기술 혁신을 기반으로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에 큰 기여를 해주신 중소기업과 기술 인재들의 노고에 치하하고 혁신 기술과 제품을 널리 알려 중소기업의 기술 혁신과 기술 성장을 지원하는 행사입니다. 오늘 행사는 K 강소기업 기술 혁신기업의 저력으로 디지털 경제를 선도하는 주제로 코로나 상황에서 위기를 기회로 삼고 있는 우리 중소기업의 의지와 기술력을 발견하고 혁신 기술로 디지털 경제를 선도하겠다는 의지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간 인생을 살아가며 힘들고 어렵지 않았던 순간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도 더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는 지금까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위기로 매 순간마다 어려운 선택의 기회로 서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간 여러 위기를 잘 극복해 왔습니다. 멀리는 IMF 글로벌 금융 위기를 지나서 가깝게는 일본 수출 규제의 위기까지 서로 하나가 되어 슬기롭게 극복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취미가 국난 극복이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우리 국민들의 마음에는 이번 코로나 위기도 잘 극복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이번 위기를 통해 대한민국의 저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국격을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기회로 삼는 우리 이노비즈 기업의 묵묵히 노력하고 있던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우수기업의 97%가 우리 이노비즈 기업으로 일본 수출 규제 위기를 소재 부품 독립의 기회로 삼았고, 이번 코로나 위기에는 진단 키트 그리고 체온계 카메라 등 핵심 제품을 신속히 개발하여 수출 확대를 통한 성장의 기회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도 우리 이노비즈 기업이 변화를 주도할 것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비대면 산업, 제조업과 서비스의 결합을 통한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며, 이와 같은 전환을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기술 혁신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정부의 정책 기조의 변화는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정부는 혁신형 강소 중견기업 성장 전략을 발표하여 이노기업에 대한 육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이노비즈 기업은 이러한 정부의 정책을 기반으로 글로벌 전문 기업, 더 나아가 중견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새벽이 오기 전에 가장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 동지가 가까우고 또 코로나 3차 확산이 진행되는 지금이 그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를 격려하고 이해하는 따뜻한 마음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혁신을 이끌어 나가시는 중소기업인을 비롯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와 응원의 말씀을 드리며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